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찍은 영상은, 자, 이 저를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, 짜잔, 헤드셋이 좀 바뀌었죠? 색깔 바뀐 게 아니라 제가 새로 구매를 하긴 로지텍 G433라는 모델인데요. 이게 Hot Drill이 떠서 제가 59,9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업어왔어요. 물론 새 제품이고요. 자, 이 헤드셋 리뷰를 해보자면은 제 음질이, 이 마이크 음질이 돌았고요. 헤드셋 출력 음질 자체는 그냥 딱 평타 쳐요. 평타 평균인데, 전에 거랑 굳이 비교하자면은 전에 거는 약간 소리가 희마리가 없고 약간 좀 그런 소리였는데 이번엔 그냥 뭐 좀 좋아진 것 같고, 이건 가상 7.1 서라운드도 이 로지텍 DAC, 아씨, 이거 보이나? 안 보이죠? 네, 어쨌든 지원이 되고요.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사이즈가, 오! 모자이크 처리할게요. 근데 방금 어떤 분이 들어왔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 헤드셋 기능적 리뷰를 하자면요. 솔직히 씨발 헤드셋은 무선 아니면은 다 똑같아요. 여러분도 아실 거라 믿고요. 굳이 진짜 진짜 굳이 다른 줄 뽑자면 패브릭 재질이에요. 그리고 이 이어셋, 뭐라 하죠 이거를? Ear cover? Ear cover가 이게 탈착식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수월하고 선도 뺐다 꼽다 할 수 있는데 이게 제가 빼면 동영상이 종료될 수 있어. 안타깝게도 뺐지는 못하겠고 뭐 아무튼 그래요. 그리고 이게 지금 USB로 연결을 하는데 이게 또 막 해가지고 3.58 연결 단자로 해서 핸드폰 연결시킬 수도 있고, 아니면 4극으로 노트북을 촥 꼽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 아시겠어요? 자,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보도록 하고요. 앙 기모리.